아까 중첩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출력 전압을 구했는데, 여러분들은 요 케이씨엘, 요 마디에 케이씨엘 이용해 가지고 출력 전압을 구해 가지고 중첩의 원리로 한 거하고 맞는지 비교하도록 리포트. 그 다음엔 아까 이 CMOS 증폭기에서 요 큐쓰리 트랜지스터의 drain에 정전류원을 집어넣었어. 정전류, 즉 직류 정전류원. 그러니까 일정한 직류 전류를 흘리는 전류원을 집어넣었었는데, 이렇게 요 정전류원을 만드는 회로를 실제로 보여주면 되겠다. 보면 전류미로, 위에 썼던 전류미로, 이거는 PMOS 전류미로인데 이거는 NMOS 전류미로가 되겠어요. NMOS 전류미로고 어, 다이오드 연결된 트랜지스터의 drain 쪽에 고정저항을 집어넣고 있어요. 그래서 브이디디로 나가요. 요게, 요게 정전류원이 되겠어요. 등가적으로 요거랑 같겠다. 요게, 요게, 어, 요거 어떻게 설계하는지는 <clears throat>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요 CMOS 증폭기에 대해서는 여기 정전류원을 흘려주게 되면 요렇게 요렇게 해서 지금 출력 전압을 얻게 되겠다. 그러면 이 정전류원으로 아까 설명했을 때 오 점 삼 밀리암페어를 흘렸는데, 예, 어떻게 하면 오 점 삼 밀리암페어를 흘릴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하겠어요.
아까랑 하는 방법이 마찬가지가 되겠어요. 여기 큐 파이브의 drain 전류는 아이디 파이브는 게이트 전류가 없기 때문에 R에 흐르는 전류랑 같겠다. 이걸 reference 전류라고 하면 아이디 파이브는 reference랑 같겠다. 그 다음에 아이디 파이브가 큐 포 트랜지스터의 drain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따라서 이것도 지금은 얼마인지 모르니까 출력 전류 아이오로 보겠다. 출력 전류 큐 포 트랜지스터의 drain 나타나는 출력 전류와 요 R에 흐르는 기준 전류와의 관계를 구하는 게 되겠어요. 요 아이오 전류, 즉 Q, 아이오는 큐 포 트랜지스터의 drain 전류이기 때문에 요 drain 전류하고 요 큐 파이브의 drain 전류는 같다고 그랬어요. 그거는 게이트 소스 전압이 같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요 요쪽에서 기준 전류하고 큐 파이브의 drain 전류 사이의 관계는 뭐 다음과 같이 그랬습니다. I 기준 전류는 요 브이디디에서 저항 양단에 걸리는 전압을 저항값으로 나눈 게 요 기준 전류이기 때문에 여기 전압은 브이지에스 전압을 만큼 올라온 전압. 따라서 브이디디 빼기 브이지에스를 알로 나눕니다. 그런데 이 두 트랜지스터가 gate source 전압이 같기 때문에, 즉 current mirror이기 때문에 이 아이오는 결국 뭐냐? 아이알이에프랑 같겠어요. 그래서 두 개의 식이, 즉 요 큐포 트랜지스터에서 얻은 식하고 이쪽 큐파이브 트랜지스터에서 얻은 식을 연립해서 풀면 되겠어요. 여기서 브이지에스 전압을 브이지에스 전압을 이 식을 변형시켜서 브이지에스 전압으로 형태로 쓰면 다음과 같이 되겠다. 그래서 브이지에스 전압을 여기 일식에 넣어주면 되겠지. 이거는 뭐 둘 다 직류값이니까 정해진 거니까 <clears throat> 상수로 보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와 같은 두 항의 제곱이 나온다. 그러면 요, 요 항과 요 항의 네, 고등학교 때 배운 제곱, 제곱식 푸는 게 되겠어요. 이 식을 정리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차 방정식 형태로 쓰면 다음과 같이 되겠어요. 이 차 방정식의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X가 reference 전류고, 따라서 근의, 근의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I reference 전류를 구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역시 reference 전류도 구하게 되면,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면 두 개가 두 개로 얻어지겠다.
두 개가 얻어지는데 <clears throat> 이건 수학이 아니라 실제 전류는 하나뿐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전에도 봤듯이 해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해가 되겠어요. 그래서 기호식을 이용한 거는 여기까지밖에 우리가 더 진행을 할 수가 없어. 기호식으로 근의 공식 넣어가지고 해봐야 별 의미가 없고, 여기 이때부터는 어떠냐, 실제 설계값을 넣어서 값을 구해봐야 되겠다. 그래서 <clears throat> 설계값을 넣어보자. 요 R을 일 킬로옴, 요거를 일 킬로옴으로 했어요. 일 킬로옴. 이 저항을 일 킬로옴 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브이디디는 십 볼트 걸어주고, 그다음에 소자 파라미터는 이와 같이 됐어요. 그러면 요 이 차 방정식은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되겠어요. 예, 소수점 이하는 다 빼, 빼버렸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와 같은 계수를 갖는 이 차 방정식이 되겠다. 이 근의 공식으로 풀면 두 개의 해를 얻는데, 하나는 약 십사, 십사 밀리암페어, 또 하나는 오 점 삼 밀리암페어. 십사 밀리암페어는 해가 아니다. 금방 알 수가 있는데, 여기에 넣어보면 되겠어. 이게 십사 밀리암페어면, 여기 십사 밀리암페어면 전압이 얼마 걸리나? 이게 일 킬로옴이고 여기 십사 밀리암페어 흘렀어.
십사 볼트요.
여기 십사 볼트 걸리지? 에?
네.
<laughs> 그럼 어떻게 돼? 십 볼트밖에 걸어주질 않는데 십사 볼트가 걸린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저건 해가 아니고 오 점 삼 밀리암페어가 흐른다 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 여기가 오 점 삼 볼트가 걸리겠어요. 그럼 이거 십 볼트, 오 점 삼 볼트, 그 다음에 게이트 브이지에스가 사 점 칠 볼트, 적당한 동작이 되겠어요. 그래서 오 점 삼 밀리암페어가 맞다. 그래서 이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 이 큐 포 트랜지스터의 drain에는 오 점 삼 밀리암페어의 직류, 일정한 직류전류가 잘 흐른다. 그래서 이 CMOS 증폭기를 정전류, 즉 직류로 biasing 시킨 게 되겠습니다. 질문?
음, 없습니다.
그래서 실험할 전체 회로는 이게 되겠습니다.